여러분, 드디어 일경원을 주무르는 그 콧대 높은 뱅가드가 리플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가상자산이라면 질색하던 뱅가드가 5천만 명의 고객들에게 리플 ETF의 문을 활짝 열어줬거든요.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월가에서 가장 보수적인 집단이 리플을 안전자산으로 인정했다는 항복 선언이나 다름없습니다. 오늘 영상은 뱅가드의 변심 뒤에 숨겨진 거대한 설계와 지금 기관들이 왜 단 하루도 안 쉬고 리플을 싹쓸이하고 있는지 그 무서운 내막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지금 리플 ETF 시장은 그야말로 광풍이 불고 있습니다. 최근 하루에만 무려 900억 원이 넘는 자금이 들어왔고 23일 연속 유입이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건 명백한 데이터로 증명된 팩트입니다. 이미 1조 7천억 원이 넘는 자금이 리플 금고로 빨려 들어갔는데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포인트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OTC, 즉 장외거래소의 물량이 아예 씨가 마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기관들은 가격을 흔들지 않으려고 이 OTC에서 몰래 물량을 사오거든요. 그런데 여기가 마르고 있다는 건 이제 세력들이 일반 거래소에서 여러분의 물량을 비싼 값에 뺏어와야 하는 공급 쇼크가 임계점에 도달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리플이 이제 미국에서 진짜 은행이 됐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코인 회사가 아니라 미국의 금융 시스템 안에서 합법적으로 자산을 보관하고 결제망을 돌릴 수 있는 리플 내셔널 트러스트 뱅크가 정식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게 왜 무서운 거냐고요? 현직 재무장관 스콧 베센트가 예고한 2026년에 블록버스터급 유동성 파티, 그 엄청난 돈들이 흐를 통로를 리플이 직접 닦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베센트 장관은 내년 1분기부터 200조 원이 넘는 돈을 시장에 강제로 주입하겠다고 이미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그 돈들이 어디로 흐르겠습니까? 바로 뱅가드와 템플턴 같은 기관들이 길을 닦아놓은 리플의 혈관을 타고 흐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전 세계에 풀린 돈이 6천억 원이 넘는데 리플만 억눌려 있는 이 상황, 여러분은 이게 이상하지 않으세요? 하지만 과거의 모든 대세 상승장은 언제나 돈이 먼저 풀리고 가격이 뒤따라가는 시간차 공격의 형태를 띄워왔습니다. 지금 리플이 유동성 흐름이랑 거꾸로 가는 것처럼 보이는 건 에너지가 폭발하기 직전에 용수철이 가장 세게 압축된 상태라고 보셔야 합니다. 유럽중앙은행도 2026년을 기점으로 디지털 유로 시스템을 완성하겠다고 선언했죠. 주사위는 이미 던져졌습니다. 11조 달러를 굴리는 뱅가드가 문을 열었고 리플은 미국의 연방은행 지위를 얻어냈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단순히 코인 하나가 오르고 내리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는 건 지난 100년 동안 세계를 지배해온 종이 화폐의 시대가 저물고 디지털 자산의 시대가 열리는 거대한 역사적 현장이거든요. 여러분 한번 주위를 둘러보세요. 땀 흘려 번 돈의 가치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눈 녹듯이 사라지고 있는 현실, 마트 가기가 무섭고 자산 격차는 갈수록 벌어지는 이 상황이 과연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기득권들이 낡은 금융 시스템을 버리고 새로운 판을 짜기 위해 고의로 판을 흔들고 있는 과정이라는 거죠.
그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무한대로 찍어내는 달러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는 것을요. 자, 이 기사 보시면요. 달러의 종말 그리고 Great Reset. 이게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기득권들은 이미 이렇게 대놓고 신호를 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Great Reset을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실물 자산을 디지털화하고 블록체인 위로 옮기려는 거죠. 그 새로운 금융 질서의 중심에 누가 있습니까? 바로 리플이 떡하니 버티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시기야말로 계층 이동이 막힌 지금 시대에 우리가 부의 추월차선을 탈 수 있는 유일한 기회라는 겁니다. 새로운 시스템에 먼저 올라탄 사람은 상상도 못할 부를 거머쥐겠지만, 낡은 시스템에 머물러 있는 사람은 나중에 그 기회를 놓친 것을 크게 후회하며 새로운 부의 물결에 올라타지 못한 신세가 될 수도 있거든요. 지금 리플을 쥐고 있다는 건 단순히 투자를 하는 게 아닙니다. 이 새로운 세상으로 가장 먼저 들어갈 수 있는 VIP 통행증을 확보했다는 뜻입니다. 가격이 좀 흔들린다고 해서 이 소중한 통행증을 찢어버리실 건가요? 남들이 비웃든 말든 우리는 이 티켓을 꽉 쥐고 끝까지 가야 합니다. 따라서 지금 리플 가격이 횡보하든 올라가든 내려가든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의 XRP 비중을 착실히 늘려가셔야 한다는 것을 항상 강조드리는 건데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 데이터를 한번 보세요. 2014년 강남 아파트 평균 가격이 9억이었는데 재앙이다 뭐다 하면서 결국 10년 후인 지금 평균 20억입니다. 약 120% 상승이죠. 그런데 같은 기간 리플은 어땠을까요? 2014년 리플 100원에서 현재 4,000원대니까 무려 3,500% 상승입니다. 강남 아파트도 중간에 하락장이 있었지만 결국 올랐고, 리플도 SEC 소송이니 뭐니 해도 결국 40배가 올랐습니다. 최근 1년 새만 해도 무려 470%나 상승했기 때문에 리플의 장기 상승세에 대해서는 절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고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요, 리플만 사서는 단기간 큰 돈은 벌 수 없다는 겁니다. 리플을 포트폴리오에 꾸준히 모으면서 동시에 리플 생태계에서 폭발적으로 오를 수 있는 수혜 종목들을 함께 분산 투자해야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도 단기간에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제가 최근 1년간 리플 생태계 관련 코인들을 철저히 분석해 본 결과 총 47개의 리플 관련 코인을 추적했는데 평균 수익률이 얼마였는지 아세요? 무려 847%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상위 10개 코인들은 모두 1000% 이상을 기록했고요. 그중 사로스라는 코인은 3개월 만에 13,000% 폭등하며 100만 원을 1억 3천만 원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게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데이터를 보면 명확한 패턴이 있는데요. 리플과 기술적 연결고리가 있는 프로젝트일수록 리플의 가격 변동성과 상관없이 독립적인 폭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리플에 중장기적으로 투자하면서 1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의 소액을 사로스 같은 숨겨진 저평가 수혜 종목에 투자를 반복하시다 보면 리플 같은 대장주에 중점적으로 투자하실 때보다 더 많은 수익으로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저 또한 리플을 중심으로 꾸준히 모으면서 소액으로 리플 수혜 종목의 분산 투자 전략으로 지금도 놀라운 수익을 올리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사로스 같은 이런 저평가된 앞으로 폭등할 수혜 종목은 어떻게 찾아야 하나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이건 단순한 투자 정보가 아니라 앞으로 글로벌 금융 질서를 뒤바꿀 거대한 변화에 관한 내용인 만큼 반드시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월가와 워싱턴이 물밑에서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테마가 있는데요. 바로 스테이블 코인 패권 전쟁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단어는 요즘 뉴스나 기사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USDT, USDC 같은 용어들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고요. 하지만 이것이 미국과 중국 간의 거대한 패권 갈등과 연결되어 있다는 관점은 아마 대부분이 처음 들어보시는 이야기일 겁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이 처음 듣는다는 건 아직 남들에게 알려지지 않았기에 우리에게 엄청난 기회가 있다는 증거니까요. 자, 여러분이 아시는 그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지금 누가 지배하고 있는지 아세요? 바로 중국계의 테더가 70% 이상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시나요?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시장 규모가 약 200조 원인데 그중 140조 원을 중국계 기업이 통제하고 있다는 겁니다. 더 놀라운 건 테더가 보유한 미국 국채 규모입니다. 현재 테더는 미국 국채를 약 100조 원어치 보유하고 있는데 이는 독일이나 일본보다 많은 양이거든요. 중국계 기업이 미국 정부의 거대한 채권자가 되어버린 상황인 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이 상황을 가만히 둘까요? 절대 그럴 리 없죠. 실제로 트럼프 행정부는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으로 편입시키는 지니어스 법안, Genius Act에 서명하면서 본격적인 대응에 나섰습니다. 세계경제포럼 WEF에서도 규제되지 않은 스테이블 코인이 글로벌 금융 안정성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다고 직접 경고했는데요. 이는 사실상 테더를 겨냥한 선전포고죠. 자, 그럼 이제 궁금하신 점이 있을 겁니다. 이게 정말 돈이 되냐 궁금하실 텐데요. 이미 해외 전문 분석가들은요, 이 스테이블 코인 패권 전쟁으로 인해 관련 시장이 2028년까지 약 4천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 전망했습니다. 자, 이건요, 대한민국 코스피 시장 전체를 합친 것보다 두 배나 크고요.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시장이며 이미 이 시장 자체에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럼 이제 감이 오실 겁니다. 미국이 중국 테더에 맞서기 위해 무엇을 준비하고 있을까요? 바로 미국 정부가 직접 개발하고 있는 새로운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의 테더 독점을 깨뜨리기 위해 뉴욕 금융당국의 엄격한 감독해 100% 투명한 미국의 디지털 달러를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이 글로벌하게 유통되기 위해서는 빠르고 저렴한 국제 송금 인프라가 필요하죠. 여기서 리플의 핵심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미 전 세계의 수백 개 은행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리플의 글로벌 송금 네트워크를 통해 미국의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이 전 세계로 퍼져나갈 것이기 때문이죠. 이게 여러분이 평소에 보던 스테이블 코인 뉴스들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 감이 오시죠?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니라 미중 패권 전쟁의 핵심 전장이었던 겁니다. 따라서 중국 테더를 제치기 위해 리플 생태계를 이용해서 만든 새로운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바로 이 종목은요, 바로 이 리플 기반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인데요. 테더의 140조 원의 시장을 대체할 차세대 핵심 자산이라는 거죠. 차트를 보시면 이 코인은 현재 170원 부분에 있는데요. 하지만 이 숫자는 기관 자금이 들어오기 전이고, 이 가격은 이 코인의 본질적인 가치가 아직 1%도 반영되지 않은 극초기 단계의 가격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 숫자는 월가의 거대 자본과 이 전쟁의 진짜 의미를 모르는 대중의 자금이 들어오기 전 정보를 먼저 접한 소수만이 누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의 가격이라는 뜻입니다. 겉보기에는 평범해 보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분석에 따르면 기관 자금이 미국의 전략에 본격적으로 올라타는 순간 최종 목표 가격 18,000원까지 현재가 대비 약 10,000%가 넘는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바로 그 자리입니다. 그저 여러분이 하루에 사 먹는 커피 한 잔 가격으로 이 거대한 금융전쟁 승리국 편에 섰을 때 미래에 어떤 가치로 돌아올 수 있는지 그 엄청난 가능성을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종목을 가려놓기는 했지만 일부러 정보를 감추는 게 아니고요. 제가 최근 영상에서 정보를 공개하다 보니 매도 타이밍을 놓쳐서 수익을 제대로 못 챙기시는 분들과 제 정보를 악용하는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어서 영상에서는 직접적인 종목 공개를 조금 자제하고 있습니다. 대신 오늘 다룬 이 핵심 내용은 제 채널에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따로 영상에서 다 담지 못한 미국 전략의 진짜 정체와 리플 파트너십 분석 자료, 그리고 정확한 매도 타이밍까지 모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정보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작게 표시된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100% 구독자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해당 링크를 누르셔서 간단한 설문조사에 체크 한번 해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적어주신 연락처로 바로 정보 공유해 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저는 그 어떤 금전 요구, 멤버십, 후원 등 절대 하지도 않고 받지도 않습니다. 왜 이런 정보를 공유하냐 하실 수 있겠지만 저 역시 과거에 아무것도 모른 채 힘든 투자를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 한 분이 나눠준 정보 덕분에 절망적인 상황에 벗어날 수 있었죠. 그때 제가 받은 도움을 이제는 제가 나눠야 한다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부는 나눌수록 더 커진다는 것을 제가 직접 경험했기 때문이고요. 제가 바라는 건 이 선한 영향력이 더 많은 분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중국의 테더 독점을 깨뜨리며 미국의 4천조 원 규모의 스테이블 코인 패권을 되찾아가는 이 역사적 전환점에서 생기는 투자 기회, 지금 이 골든타임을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